이번 시간에 살펴볼 인물은 고려 초기의 명장인 유금필의 손자이자 드라마 고려거란전쟁에서 목종 시기의 친종장군으로 나온 바 있으며 17화부터는 병부상서로 등장하고 있는 유방입니다. 유방은 기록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그의 출생연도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가 기록에 처음 등장하는 때는 제1차 여요전쟁 시기인데요. 993년 10월 요나라의 동경유수 소손녕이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침략하면서 제1차 여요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때 소손녕은 제일 먼저 고려의 봉산군을 격파하여 윤서한 등을 포로로 잡은 뒤 고려 측에 이러한 글을 보내 잔뜩 겁을 줬죠. 80만 군사가 당도했으니 만약 강으로 나와 항복하지 않는다면 모조리 섬멸할 것이니 군신 모두가 속히 아군 앞에 와서 항복해야 한다. 여기서 소손녕이 주장한 80만 군사는 당연히 과장이었을 겁니다. 정확한 규모는 알 수가 없지만 당시 소손녕의 지위가 동경유수였다는 것을 고려하며 대략 6만 명 정도의 병력을 이끌고 왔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겁박이 통했는지 고려 조정 내에서는 항복론이 대세를 이루게 되는데요. 심지어 서경 이북의 땅을 떼어주자는 이른바 할지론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죠. 당시 고려의 6대 왕이었던 성종도 이 할지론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서희가 나서서 항복을 강력히 반대하자 성종은 항복이 아닌 항전으로 마음을 굳히게 되죠. 한편 소손녕은 고려 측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자 다시 한번 겁을 주기 위해 이번에는 고려의 안용진을 공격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이때 안용진을 지키던 낭장 유방이 중망장 대도수와 함께 소손녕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격퇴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후 소손녕이 감히 다시 진군하지 못했다고 하니 상당히 큰 승리를 거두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 그 유명한 서희가 소손녕과 만나 외교 담판을 짓게 되는데 아마도 유방과 대도수가 안용진에서 소손녕의 요나라군을 막아내지 못했다면 서희가 이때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긴 힘들었겠죠. 즉, 유방과 대도수가 서희에게 유리한 위치에서 협상에 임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준 겁니다. 이후 유방에 대한 기록은 보이지 않다가 고려의 7대 왕인 목종 시기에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요. 기록에 따르면 1009년 1월 천추전에서 발생한 화재를 계기로 목종이 병에 걸려 드러눕다. 친종장군 유방이 탁사정, 하공진 등과 함께 목종의 침전 근처에서 당직을 섰다고 합니다. 여기서 친종장군은 지금의 대통령 경호처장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얼마 뒤 서북면 도순검사 강조가 군사 5,000명을 이끌고 개경으로 쳐들어와 정변을 일으켰는데요. 기록에 따르면 당시 유방과 함께 당직을 섰던 하공진과 탁사정은 강조의 편에 붙었다고 하는데 정작 유방의 행적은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목종을 지키는 친종장군이었던 그가 강조의 정변 이후에도 계속 살아있는 걸 보면 하공진과 탁사정처럼 강조의 편에 붙긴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1011년에 현종이 강조 일파의 잔당들을 숙청하는 과정에서 처벌받지 않은 것을 보면 아마도 드라마에서 묘사된 것처럼 마지못해 소극적으로 가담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얼마 뒤에 발발한 제2차 여요전쟁에서의 유방의 행적은 기록이 없어서 알 수가 없습니다. 유방이 기록에 다시 등장하는 시기는 2차 전쟁이 끝난 직후인데요. 고려사의 기록에 따르면 1011년 5월 유방을 병부상서 겸상장군으로 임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해 10월에는 참지정사 겸 서경유수 겸 서북면 행영도병마사에 임명되어 서북면의 군사와 행정을 총괄하는 업무를 맡게 되죠. 2차 전쟁이 끝난 직후였기에 전후복구 및 요나라의 재침에 대비하고자 1차 전쟁의 영웅이었던 유방을 적극 기용했던 것 같습니다. 이후 유방은 제3차 여요전쟁이 끝난 직후인 1019년 12월 추정좌리 보국공신 천승현 계국남에 봉해지고 시급 300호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1011년 10월부터 1019년 12월까지 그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어서 어떤 활약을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후 그는 여러 관직을 거치다가 1027년 1월 나이를 이유로 퇴직을 청하였는데 이에 현종은 그를 특진시켜 고려의 최고 관직인 문하시중으로서 은퇴하게 해주었다고 합니다. 이후 유방은 1036년 6월부터 매년 여름마다 얼음을 하사받았다고 하며 1038년 6월에 결국 눈을 감았습니다.